시를 쓰는 신달자입니다. 300 프로젝트에 도전하는 여러분에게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 사실 저도 이거 해보려면 어려울 것 같은데요. 그런데 여기 도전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다니까 참 든든한 생각이 듭니다. 300 프로젝트라는 것은 사실은 여러분들이 여기에 도전하고 넘어가기만 하면 그 다음에 큰 산들도 아마 가볍게 오르실 수 있을 거예요. 우리는 살아가면서 반드시 큰 산 하나는 넘어야 합니다. 그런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300 프로젝트를 넘으신다면 다음 인생은 부드럽고 유연하고 뭐든지 닥치기만 해봐 아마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? 여러분들의 그 도전력에 박수를 보냅니다.